안녕하세요. 영통 제일부동산입니다. 11월 마지막 주가 되어서 11월 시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 부동산이 위치하고 있는 수원시 영통구 쪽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통구 쪽은 매매는 숫자가 많이 줄었습니다. 매물은 자꾸 늘어났는데 매매되는 거래 건수는 상당히 많이 줄어 있고요. 그리고 전세는 매물 자체도 거의 없고요. 이제 찾으시는 분들이 그전에는 전세 찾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이제는 전세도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시다는 거, 그렇게 시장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흐름상으로 봐서는 영통 쪽에는 그렇게 큰 폭의 하락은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이 정도에서 옆으로 가는 횡보선을 좀 유지를 하다가, 물론 조금씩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겠지요. 가격이 보통 뭐 5, 6억, 7억 그 정도 선이니까 거기에서 몇 천만 원 정도씩은 왔다 갔다 하겠지만, 그렇게 먼저처럼 뭐 한 번에 1억씩 이렇게 빠지는 장은 아닌 것 같고요. 아마 이 정도 선에서 어느 정도 기간을 좀 내년까지는 좀 잡아먹고 그 다음에 또 상승 쪽으로 이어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어찌됐든 11월 달에 영통의 흐름은 거래량이 많지 않고 그렇게 흘러갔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스터디하는 팀원 중에 이제 대구로 임장 가시는 분이 생겨서 직장 다니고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많지 않아서 유튜브로 간단하게 찍어서 올리니까 요거 보시고, 다른 분들도 이제 대구 쪽에 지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세요. 이번 달에 저한테 문의 들어온 데가 대구, 수성구, 중구 이런 곳이 어떠냐고 좀 문의가 들어왔었고요. 그리고 천안 쪽에 좀 어떠냐고 문의가 들어왔는데, 천안은 예전에 간단하게 한번 찍었기 때문에 오늘은 대구 쪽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는 리치고를 위주로 할 거고요. 손품망은 저희가 늘 보는 거니까 그건 이제 사무실에서 한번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리치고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리치고 대구로 바꾸고요. 대구 광역시 일단 크게 대구로만 바꿔놓겠습니다. 네, 대구는 중구, 달서구, 달성군, 수성구, 동구, 북구, 서구, 남구 8개의 구가 있고요. 이 구 중에서 중구가 좀 가장 많이 올라가고 있는 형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에서 최고 덜 빠진 거, 오른 지역은 없고 덜 빠진 지역은 달서구가 가장 덜 빠진 걸로 나와 있고요. 이 그래프는, 플로우 차트는 다른 KB 시세나 이런 것들로 보시게 되면 되게 늦게 좀 반응을 합니다. 좀 늦게 이렇게 발표를 하고 한두 달 있다 또 취합하고 그러기 때문에 좀 늦는데, 지금 중구가 가장 먼저 올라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수성구가 이제 턴 됐고요. 여기는 어디죠? 남구는 벌써 나이키를 확실하게 보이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걸로 보여지는데, 이거는 KB 시세고요. 저희 그 리치고 시세는 선반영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선반영됐는지. 네, 아까 보셨던 중구 쪽은 상당히 가격이 올라가서 이제 반대 방향으로 떨어지는 쪽으로 내려오고 있고, 전세 가격도 약간 떨어지고 거의 미미하지만 약간 떨어지고 있고, 아까 남구를 봤었는데 남구도 확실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모양새를 보였지만 리치고 시세에서는 다시 이렇게 매매 가격은 하락하고 전세 가격은 약간 올라가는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번 중구 쪽을 보겠습니다. 중구가 가장 그래도 분위기가 있었으니까 중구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구 전세 저평가를 보니까 지금 전세 저평가에서는 약간 올라가고 전세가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 가격은 좀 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을 보이고요. 매매 가격 지금 올라가고 전세 가격도 약간 올라갔다 다시 떨어지는 이런 모양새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크게 큰 변화는 지금 없는 것 같고 보합을 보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세 대비 저평가에서 보면 아직은 그래도 평가가 좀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게 좋지 않은 그런 모양새고요. 가격 대비해서 수성구가 가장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매매 가격 지수 누적 증감률을 보니까 그래도 수성구가 이제 대구하면 수성구죠. 수성구, 범어동 이렇게 가는데 그래도 누적 증감률에서는 수성구가 가장 많이 올라가 있었고요. 전세하면 달성군이 전세에서는 누적된 증감률에서는 올라가 있었습니다. 네, 저평가 지수 순위에서는 지금 현재 달성군이 가장 저평가가 돼 있다고 나오고 있고요. 달성군이라서 아마 그럴 겁니다. 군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중구 전세가율 순위에서는 북구가 76%, 동구가 70%, 수성구가 58%. 네, 이렇게 전세가율이 수성구, 서구, 중구는 전세가율이 낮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이렇게 전세가율이 좀 낮습니다. 이렇게 좀 올라가 주면 한 72%가 중심선인데 72%까지는 기대하지 않아도 이건 기대하기가 조금 어려운 수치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미분양도 많고 해서 아마 그런 현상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주택구입 부담지수에서는 수성구가 가장 부담이 아직 많다, 그런 얘기고, 전세도 수성구가 부담이 크다, 이런 얘기입니다. 수성구, 중구도 약간 이제 부담이 있지만 그래도 수성구에 비해서는 조금 낮다. 수성구, 중구가 부담이 좀 간다, 그런 얘기입니다. PIR 지수에서도 수성구에서는 가장 높게 나오고 중구가 두 번째, PIR 지수 중구가 두 번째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중심선인데 이 중심선에 붙었기 때문에 이게 파랗게 표시가 된 거예요. 이렇게 돼 있고요. 요거 ROI 지수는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신데 아마 리치고 하시는 분들만 좀 아실 것 같아요. 지금 밖에 예금 이자가 더 높게 나오고 있으니까 0.7% 정도 요 갭 차이만큼 내가 손해를 볼 수뿐이 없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보통은 이제 이 예금 지수가 밑에 있고 요게 위에 있으면 수익이 나니까, 임대료 수입이 나니까 투자를 해도 좋다. 이제 이런 내용으로 해석하시면 좋고요. 입주에서는 남구가 가장 많네요. 중구의 입주 물량을 보니까 22년도부터 계속 이렇게 많았어요. 이렇게 계속 많으니까 이제 좀 가격도 많이 하락을 한 그런 요인도 있고요. 대구 전체가 다 그렇습니다. 대구 전체가 24년까지 계속 이렇게 미분양으로 쌓이고 있죠. 남아있고 조금 해소가 되긴 했습니다만 그렇게 많이 해소된 건 아니고요. 거래량도 11월 달 들어서는 그래도 좀 꽤 있었는데 평균 거래량에 비해서는 23년도에는 조금 있었는데 이제 하반기로 오면서 11월 달 되면서 거래가 많이 떨어졌고요. 매물량 물건은 계속 매도하시려는 분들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전세는 좀 많이 있다가 전세가 약간 줄어들었고요. 월세는 약간 보합이라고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큰 차이가 없어서 보합이라고 보시고요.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인구, 세대수 이런 거는 중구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걸로 보여지지만 대구 전체가 그렇게 좋은 늘어나고 그런 도시는 아닙니다. 네, 인구, 세대수 23% 증가됐고, 인구수도 14% 증가된 걸로 보입니다. 중구에서는. 그렇지만 대구 전체적으로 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
달성군이 42세, 달성군이 42세, 평균 연령이 달서구가 44세, 수성구가 43세 이렇고, 중구는 평균 연령은 44세, 평균 연령은 44세고 지금 30대 인구가 조금 늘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60대 인구. 다른 데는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젊은 층들이 줄어들고 이렇게 서울, 특히 서울 같은 경우가 이렇게 되지만 대구는 전체적으로 다 연령대별로 조금씩 다 증가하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 일자리는 국민연금 지수를 보고 있는데 일자리도 이 정도면은 높은 편에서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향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3년도에 그래도 상당히 좀 많이 늘었고요. 가입자 수가. 납부 금액도 늘어 있습니다. 그래도 중요 일자리를 보니까 타이페이 항공이 대구에 있네요. 타이페이 항공, 대성 글로벌 네트워크스, 세루, 책임주, 대구, 천주교는 그렇고요. 일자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구의 전반적인 흐름은 이런 걸로 한번 봤고요. 조금 더 세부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랭킹 들어가, 대구로 바로 갈게요. 대구로. 다른 설명 안 드리고 대구는 가점이 23점으로 좀 낮은 편입니다. 상세 지역을 보니까 인구 237만 명이고요. 위치는 여기에 있고, 237만 명이고, 대장 아파트가 이제 하락했다가 조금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힐스테이트, 범어, 남산, 롯데, 이안, 센트럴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 한번 참고사항으로 보시고요. 그리고 분양가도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가시면. 인구 237만 명이고 세대수 190, 100, 세대수 100만 세대, 약 110만 세대수 약 110만 세대, 입주 예정 5만 6천 세대 정도 남아 있고요. 미분양이 10,000세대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입주 예정도 이렇게 많은데 미분양도 아직 남아 있다는 거. 거래량 1200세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가격 같은 거 이제 이렇게 한 1,000만 원대, 전세가율은 평균 대구는 64% 정도 된다. 그러니까 아까 저희가 봤을 때 리치고에서 봤을 때 72% 정도 되면 가장 베스트한 건데 거기에 못 미치지만 이제 평균에서는 웃도는 지역을 좀 고르시면 좋겠네요. 가격 현황은 이렇고요. 거래도 이렇게 한번 보시면 거래량이 되게 작아요. 지금 11월 달에는 많이 줄었습니다. 전국적으로. 공급이 많겠지요. 23년도에 어마어마했고요. 미분양이 13,000, 14,000, 24년도에도 또 입주 물량이 24,000, 25년도에도 14,000, 이런 식으로 26년도까지 6,000세대 잡혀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인구 말씀드렸고, 인구는 늘어나고 있다. 조금씩. 그렇지만 대구 자체가 그렇게 썩 인기는 없지만 가격적인 면에서 좀 매력이 있다. 그런 거 보시드렸고, 요거는 이제 주식처럼 이렇게 아파트 가격을 캔들로 해서 보여드리는 건데, 이런 것도 참고 삼아서 한번 보시고요. 저평가 지수는 낮다. 유의해야 된다. 이제 좀 조심하세요. 그런 뜻이고요. 소득 대비 저평가도 낮게, 소득 대비 저평가가 좀 잘 나와야 되는데 좀 낮게 나오고, 전세가도 낮게 나오고, 주택 구매력 지수는 좀 좋아지고 있네요. 구매를 이제 좀 하고 싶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겠죠. 입주 물량은 이제 26년도까지 줄어들긴 하지만 여전히 많은 편이다. 그런 거. 미분양도 줄어들곤 있지만 여전히 많이 남아있다. 그렇죠. 거래량 이런 것도 말씀드렸고, 이제 이렇게 해서 대구 이렇게 보셨으면 그 다음번에 대구 중에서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시면 돼요. 보시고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고 싶다 그러면 시군구별로 찾아서 이렇게 들어가시게 되면, 아까 우리가 중구 같은 경우가 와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좀 떨어지고 있는 걸로 캔들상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별로도 똑같이 한번 쓱 보셔야 돼요. 보시고 대구는 이 정도로 해서 쭉 한번 천천히 훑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떤 구가 특정이 되었다면 이제 그 구에 세부 정보를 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제가 오프 채팅에다가 올려드린 것처럼 대구에 어떤 아파트가 있는데 그 아파트 단지가 마음에 드는데 실질적으로 가서 보시면 그 아파트를 구매할 수 있는 확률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과연 저희가 살 수 있는 거 실제 거주할 사람들이 아니면 이제 전세를 끼고 사셔야 되는데, 그 세안고에 대한 물건만 쭉 추려서 한번 보내드렸으니까 그 안에서 가능한 거를 이렇게 보시고 임장지도 만드셔서 손품방에 보시면 임장지도 이렇게 만드는 거 있죠. 거기에다가 체크하셔가지고 road view를 이렇게 한번 보시고 하셔서 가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내가 마음에 드는 집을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층 물건이, 물론 저층 물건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1, 2층 물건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1, 2층 물건이 싼데 무조건 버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중층하고 차이가 5% 10% 이렇게 차이가 난다 그러면 도전해 볼 만합니다. 저도 싸게 샀지만 팔 때 저도 싸게 팔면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나는 싸게 사고 팔 때는 비싸게 팔려고 하는 분들이 한 8, 90%는 되세요. 그러니까 안 팔리죠. 그러니까 안 팔릴 수뿐이 없고, 파실 때는 누가 얘기했듯이 사는 거는 기술, 파는 거는 예술, 그렇게 얘기했지만, 주식에서도 그런 얘기를 하고 하지만, 팔 때 내가 조금 이렇게 수익을 줄여서 파시는 것도 좋은 요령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11월 마지막 주에 수원에 대한 얘기하고 그리고 대구에 대한 얘기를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 달에도 어떻게 변화되는지 계속 최소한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올려드릴 거니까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날씨가 차가워졌습니다. 항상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